속보입니다. 방울 기자가 6월 1일 세계 산호초 인식의 날을 맞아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에 헤엄쳐서 갔다고 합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방울 기자.
네, 저는 지금 헤엄쳐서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산호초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곳으로 지구에서 가장 생물성이 풍부한 지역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한번 멋진 광경을 함께 보시죠.
정말 멋진 광경입니다. 하지만 방울 기자가 그곳에 간 이유는 따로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현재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70% 이상이 하얗게 변하는 백화현상이 일어났다고 하여 이곳에 왔습니다. 백화현상은 수온 상승에 의해 산호초에 살던 공생조류들이 산호를 떠나 일어납니다. 저쪽에 있는 백화현상이 일어난 산호초를 보시죠.
생기 있던 바다는 사라지고 생명력이 없는 바다처럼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산호초들은 점점 생기를 잃어가고 결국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상 방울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호초들을 직접 보니 심각성을 깨닫게 되네요. 산호초는 수온 상승뿐만 아니라 선크림의 성분 중 하나인 옥시벤존과 옥티노세이트에 의해 백화현상이 일어납니다. 6월 1일 세계 산호초 인식의 날을 맞아 시청자분들은 현재 자신이 쓰고 있는 선크림의 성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옥시벤존 혹은 옥티노세이트가 쓰여있진 않은가요? 쓰여있다면 앞으로는 유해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선크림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상 지키미 뉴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에코한 이슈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마. 안 돼!